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안녕하세요. 저는 임여사님의 딸 애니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 계신 엄마와 멀리 떨어져 이곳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습니다. 미국에 와서 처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깨닫고 저의 삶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중심이 아닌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사람을 의식하는 대신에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매일 생활 속에서 무너지고 중심을 잃을 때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고 치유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아직 하나님을 모르고 계신 엄마를 생각하니 너무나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 엄마를 위해 매일 구원 기도를 드리던 중에 메시지 성경을 선물 받고 읽기 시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사랑의 편지 같은 귀한 말씀을 엄마에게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부터 엄마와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엄마를 자녀로 택하시고 사랑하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전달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될 것이란 믿음으로 엄마를 향한 제 그리운 마음을 담아 성경을 펼칩니다.